너 혹시 집이 그늘이라 식물 못 키우는 줄 알고 있지? 내 방은 해가 안 들어서 선인장은커녕 고추냉이도 못 키워 이러는 사람 손. 잠깐만, 식물등 몰라? 그냥 조명 아냐. 식물 전용 광합성 뿜뿜 초록이들 전용 햇빛 생성기라고. 몬스테라, 고무나무, 스투키? 햇빛 없으면 삐지던 애들도 이제 방구석 몰디브 체험 중. 등만 켜주면 애들이 속삭여. 너 혹시 태양신이니? 근데 아무 식물등이나 사면 작동 안 해. 빨간빛 660 나노미터, 파란빛 450 나노미터? 이 조합이 있어야 식물이 "어, 빛이 살아있네" 하면서 춤을 춘다니까. 광량도 약하면 소용없어. 애들이 이건 무드등이잖아 하고 외면해버려. 그럼 햇빛 좋아하는 선인장은? 물론 가능. 근데 빛 너무 세면 얘들 깜짝 놀라니까 살짝 약한 걸로 8시간에서 10시간만. 아니, 지금 지하방에서도 키운다니까? 화장실 키워. 북향집 가능. 빛만 쏴주면 어디든 정글이야. 햇빛 없어도 식물 못 키우는 시대 끝. 지금 바로 식물등 하나 들이고 초록생활 시작하자. 그리고 이 글 도움 됐으면 구독, 좋아요, 공유 안 하면 네 선인장이 삐져서 가시에 감정 담는다. 빛 좀 비춰줘, 부탁이야.